처음에는 정말 이거 잘 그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그리다 보니까 화백님은 어떻게 이 그림을 그렸을까? 한 번 더 또 사진 찍었던 걸 보면서 아, 요렇게 한번 그려봐야지 했는데 진짜 화실에서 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하는 게 정말 너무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저 안에도 그림을 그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더라고요. 그림 그리는 거에도 더 관심을 가져봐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저 모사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창조도 어렵지만 누군가 그림을 보고 따라 그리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저는 오히려 모사보다 그냥 실제 풍경을 보고 그리는 게 실물을 보고 그려서 그런지 훨씬 더 재밌게 잘 그렸던 것 같습니다.
문화예술교육사로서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김택화미술관에서 제주 풍경 작품을 감상하고 김택화 화백의 생애와 관련된 미술교육을 배우는 시간이 저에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참여자들이 전문적인 미술실기와 문화향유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특히 미술을 사랑하는 분들이 김택화 화백의 작품을 깊이 이해할 수 있어서 뜻깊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택화미술관 문화예술교육사 이미혜입니다. 이번 4년 연속 문화예술교육사 현장 역량 강화 사업에 선정된 김택화미술관에서의 경험은 제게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제주의 아름다운 풍광을 주제로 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민과 제주를 방문한 모든 분들에게 양질의 미술교육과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었던 점은 특히 의미 있었습니다. 문화예술교육사로서 처음 맡은 프로젝트인 만큼 현장 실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야외 스케치의 특성상 날씨를 항상 고려해야 했으며 미술관의 교육 철학과 방향에 맞추어 필요한 실질적인 지식을 쌓고 사업의 전반적인 운영을 매끄럽게 진행하기 위해 행정 업무, 장소 선정, 참여자들과의 소통 등 여러 분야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이승영 관장님과 전 문화예술교육사였던 정한선님의 귀중한 조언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며 예술교육 전문 강사분들과의 체계적인 협력을 통해 제 역량이 더욱 강화되었다고 느낍니다. 이 자리를 빌려 김택화미술관의 관장님과 이 사업을 위해 헌신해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함께 참여해주신 참여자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앞으로도 김택화미술관에서 진행하는 미술교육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거, 풍경에 대해 그림 그리는 거 엄청 재밌었고, 풍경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았고, 친구들 그림들도 한 번씩 보고 나중에 사진 찍으니까 엄청 뿌듯했어요.
제가 원래 되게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는데 여기 선생님들이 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하나하나 그리다 보니까 멋진 작품이 완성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즐거웠어요.
오늘 이렇게 밖에 나와서 그림 그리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 김택화미술관 프로그램 통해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그릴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김택화 화가님의 그 설명도 들었을 때 이런 자연 환경에서 직접 이런 그림을 그린다고 하시는 거를 저희가 함께 하는 거에 너무 색다르고 너무 흥미롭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제가 유치원 이후로 이렇게 바깥에서 그림을 그리는 게 처음이라서 제주도 와서 진짜 아름다운 함덕해수욕장을 그리는 그 자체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